지난 명절 추억 글쓰기반 오창석. 항상 명절이 되면 병원 가는 날이 겹쳐서 사랑하는 손녀딸들과 명절 아침을 보낼 수가 없어서 아쉬웠다. 그래도 올해는 다행히 병원에 가지 않는 날이라 집에서 가족과 함께 명절을 보낼 수 있었다. 몇 년 만에 가족과 함께 보내는 명절 추억이랄 거라도 없지만 우리 손녀딸이 예쁜 한복을 차려입고 할아버지께 인사하는 모습이 머릿속에 그려져 항상 미소를 지으며 행복해 하였다.